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코로나십구의 광막기 위해 경기도 차원에서 중환자실과 병실 확보 노력을 이들 시설에 투입할 인력 지원을 정부에 요청했다. 이 지사는 또 국민들의 불안이 크다며 가정대기 최소화를 위해 확진자 발생 시 무센터로 보내 병원 이송 방안도 추진하겠다고 밝. 문재인 대통령 주재로 열린 코로나십구 중앙재난에서 다음 주 화요일 정도 이천 병상 정도 확보될 것으로 보이고 그 외 대학 병상도 긴급 동원을 준비 중이라며 이같이 말했다. 그러면서 의료 인력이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공간과 장비가 확보되더라도 인력이 없으면 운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각별히 결단해 주셔서 군 인력이나 의료 인력 확보에 도움을 주시기 바란다고 건의했다. 이 지사는 이어 일 차 대유행 때 대구동산병원처럼 일정 규모 이상 병원을 통째로 거점 전담병원으로 지정해서 중환자실과 병실을 확보하는 것이 여러 측면에서 효율적이라는 판단이 든다면서 경기도에도 병원을 몇 군데 추가해 거점 병원으로 지정하면 병실 문제도 숨통이 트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덧붙였다. 이 지사는 민간 병원에 대한 과감한 보상도 건의했다. 이 지사는 민간 병원을 동원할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비용 문제로 보상이 너무 적다는 것이 주된 이유다라며 병동 단위로 사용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데 상급 병원들이 병실 제공에 협조할 수 있도록 손실 보상을 현실화할 수 있도록 건의드린다고 말했다. 지난 십이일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조기 격상을 건의했던 이 지사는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을 조기에 꼭 시행해 주셨으면 한다면서 삼 단계 격상을 하게 될 경우에 지금은 십 인 이상의 사적 모임만 규제하고 있는데 짧은 기간이라도 오 인 이상을 모두 금지하는 방안을 담은 강화된 삼 단계를 시행해야 한다고 강조했다. 이 지사는 또 신속한 코로나십구 검사를 민간에 위탁하는 방안도 가능하도록 지침을 완화해달라는 의견도 제안했다. 이 지사는 의료인과 공직자들만 하기에는 너무 힘든 상황이라며 일정 정도 발병이 되면 민간에 위탁해 전수조사든 아니면 특정 영역을 검사가 가능하도록 지침을 만들어주셨으면 한다고 요청했다. 한편 이 지사는 이날 중대본 회의 후 별도로 도내 서른한 개 시장 군수와 영상회의를 열고 지금까지는 소규모의 연수시설이나 정부시설을 생활치료시설로 확보했지만 지금부터는 대학교 기숙사도 중점적으로 확보해 나가려고 한다며 각 시군에서도 활용 가능한 시설이 있는지 적극 발굴해달라고 당부했다. 이 지사는 특히 국민이 불안해하기 때문에 가정대기를 최소화해야 한다. 경기도에서는 일단 확진이 되면 무조건 생활치료센터로 보내 병원 입원 여부를 판단하도록 하자면서 대학 등에서 생활치료시설을 구할 수 있을 것 같다. 안 되면 긴급동원 명령을 내려서라도 확보할 계획이다. 현장에서 너무 많은 확진자가 나온다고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이라고 말했다.